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총과 평화가 우리 공동체의 가족 모두에게 풍성히 내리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동안 건강히 잘 계셨습니까? 브리스베인 한인성당의 주인 이성길 바오로 신부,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하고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저를 잘 알아보시겠습니까? 그동안 제 얼굴이 좀 달라졌죠? 못생긴 얼굴에 수염까지 생겨서 죄송하지만 실은 이것도 오랫동안 미사를 하지 못하느라 여러분을 만나지 못해서 보고 싶은 마음, 그리움이 매일매일 자라나서 이렇게 된 것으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전 세계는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로 인해 극심한 불안과 공포 속에 쌓여 있습니다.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정치와 경제, 사회와 문화 전반이 갈 길을 잃고 어둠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백삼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주일 미사를 중단하여 벌써 일곱째 주일인 오늘 부활 대축일 미사까지도 함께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 가득합니다. 부활의 기쁨보다는 광야의 고행길을 걷는 심정입니다. 사실은 우리 신앙의 선조들도 광야에 사십 년 동안 고난의 길을 걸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물도 없고 양식도 없이 목마름과 배고픔에 허덕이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광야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극심한 불안과 공포 속에 깊은 절망을 맛보았습니다. 마치 오늘날 코로나 사태를 겪고 있는 우리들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조들은 그 고난의 길에서 물러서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나왔습니다. 그것은 인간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가 아니라 그들의 고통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 은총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백성을 고난 중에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바위에서 물을 샘솟게 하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당신 백성을 친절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셔서 당신 백성을 먹여주셨습니다. 그 옛날 이렇게 백성을 사랑으로 지켜주시던 그 하느님이 오늘 죽음을 물리치고 부활하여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부활 안에 기쁨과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말씀 안에 함께 걸어가는 교형자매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이미 성경 통독 운동으로 올 한 해를 하느님 말씀 안에 걸어가자는 목표를 세워 살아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그리고 또 말씀 안에 살아계신 주님과 언제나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과 함께 우리 모두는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를 따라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의 힘으로 오늘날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공격을 쳐부수며 승리하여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착한 목자이신 주님은 우리를 어두움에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목숨 바쳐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번 사태로 자택근무를 하시느라 이십사 시간을 가정에서 함께하는 가족 여러분, 하루 종일 가족과 함께 하시니 참 좋으시죠? 아니라고요? 때로 힘들 때도 있으시겠지만 이 기회에 가족이 함께 하느님 말씀을 돌려 읽으며 따뜻한 대화 속에 사랑을 나누고 가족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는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합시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웃을 위하여 나를 바쳐 도움을 베푸는 이들을 위해서, 또 목숨 걸고 피로가 쌓인 가운데도 계속 환자를 돌보시는 의료진과 방역 관계자들을 위하여, 그리고 이 사태로 희생되신 분들과 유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우리 모두 언젠가 감사의 성가를 소리 높이 부르며 사랑의 성찬인 주일 미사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 모두 모두 하나님의 은총과 보호 안에서 건강하시고 평화로운 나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부활 대축일을 맞이하여 모든 병자들을 낫게 하시고 희망과 용기를 주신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과 축복을 전해드리며 우리 모든 공동체 형제 자매 여러분에게 주님의 강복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해 주시고 오늘날까지 당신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미하며 살아왔습니다. 오늘날 이렇게 어려운 이 고난을 겪는 우리 이 세계의 모든 분들을, 이 어려운 상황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주님 인간의 부족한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능력으로 모든 병자들을 낫게 해주시고 죽은 이까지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해방시켜서 다시금 건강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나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부활의 은총으로 축복해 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온 세계의 모든 분들과 우리 공동체 형제 자매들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이천이십 년 부활 대축일 아침에 주임신부 이성길 바오로.